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js리무진 정민영 카 매니저입니다. 예, 저희 js리무진은 기아와의 선 공급 계약을 맺고 있어서 타사보다 한 발 빠르게 선 출고가 가능하며 현재 삼백여 대의 예약과 함께 육십여 대의 출고 대기 및 생산 과정에 돌입했습니다. 저희 js리무진에서 계약을 진행하시게 되시면 삼십여일 만에 js리무진 의전 차량을 인계받으실 수 있습니다. 타사보다 한 발 더 빠른 출고, 고급스럽고 편안한 승차감의 최고의 의전 차량. 그 누구보다 빨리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